삼문삼답, 자주 하는 질문 베스트 쓰리.
연구개발 결과 활용 보고서는 매년 제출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매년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연구개발 과제가 종료된 다음 연도부터 오 년간 매년 이월 말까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과제는 제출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최종 평가 결과 실패 과제인 경우도 기술료를 납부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아닙니다. 최종 평가 결과 성공 과제를 대상으로 기술료를 징수합니다.
과제 전체 정부 출연금을 기준으로 기술료를 산정하는지 궁금합니다.
아닙니다. 기술료를 납부할 영리법인이 사용한 정부 출연금을 기준으로 정부 납부 기술료를 산정합니다. 즉, 정산을 실시한 후에 정부 출연금이 기준이 됩니다. 오늘 배우실 학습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KIMST에서는 수행기관의 연구개발 과제 종료 후 성과 목표에 따라 발생한 성과인 지식재산권, 논문, 사업화, 생명자원 등을 관리하고 점검합니다. 연구개발 과제를 수행한 수행기관의 장은 연구개발이 종료된 다음 연도부터 오 년간 매년 이월 말까지 연구개발 결과의 활용 현황 조사를 위한 연구개발 결과 활용 보고서를 공문과 함께 KIMST의 장에게 제출하여야 합니다. 연구개발 결과 활용 보고서 서식은 해양수산연구개발사업 관리지침 별지 서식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KIMST에서는 연구개발 결과의 활용을 촉진하고 우수 실적을 창출한 연구자를 발굴하기 위하여 실용화를 목표로 추진한 과제를 대상으로 연구과제 종료 후 삼 년 이내에 추적평가를 실시합니다. 다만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과제의 경우 추적평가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고 과제의 특성상 실용화에 장기간이 걸린다고 인정되는 경우 평가 시기가 조정될 수 있습니다. 추적평가의 절차는 사 단계로 구분됩니다. 먼저 주관 연구기관은 연구개발 결과 활용 보고서를 매년 이월 말까지 KIMST에 제출합니다. KIMST는 연구개발 결과 활용 보고서를 검토 후 필요시 성과 검증을 위해 현장 점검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개발 결과 활용 보고서와 현장 점검 결과를 바탕으로 추적평가를 실시한 후 KIMST는 추적평가 결과 최우수와 우수를 받은 주관 연구기관에게는 그 결과를 통보합니다. 추적평가 결과 우수한 점수를 받은 과제의 주관 연구 책임자가 KIMST에 새로운 과제를 신청한 경우 가점이 부여되는데요. 최우수 등급의 경우 추적평가 결과 통보일로부터 삼 년간 이 점 가점이 부여되고 우수 등급의 경우 삼 년간 일 점 가점이 부여됩니다. 이번에는 연구 성과의 활용입니다. 연구 성과의 활용은 기술 실시 계약과 기술료로 나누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기술 실시 계약은 영리법인 직접 실시 및 제삼자 실시, 비영리법인 제삼자 실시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여기서 실시란 연구개발 결과물을 사용, 양도, 대여 또는 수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삼자 실시는 연구개발 결과물 소유기관이 제삼자에게 실시권을 제공하여 기술을 실시하는 경우를 말하며 일반적으로 기술 이전이 포함되고 참여기업이 있는 경우 참여기업의 실시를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참여기업 외에 자가 실시할 수 있는 경우는 일반에 공개하여 활용할 목적으로 수행하는 연구개발 과제나 참여기업 외에 자가 실시를 원하는 경우로 참여기업이 동의한 경우, 과제 종료 후 정당한 사유 없이 일 년 이내에 참여기업이 실시계약을 체결하지 않은 경우, 참여기업이 약정한 기술료를 정당한 사유 없이 일 년 이상 납부하지 아니한 경우, 기술 실시계약 체결 후 연구개발 결과를 활용하는 사업을 정당한 사유 없이 일 년 이내에 시작하지 않거나 그 사업을 일 년 이상 쉬는 경우, 그 밖에 장관이 참여기업 외에 자가 실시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입니다. 기술 실시계약 관련 서류 제출 기간은 직접 실시의 경우 영리법인은 기술료 납부 이행계획서 제출 요청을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공문과 같이 제출합니다. 제삼자 실시의 경우 영리 비영리 법인 모두 기술 실시 계약의 체결이 완료된 경우 계약을 맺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KIMST에 공문과 서류를 제출합니다. 제출 서류는 직접 실시의 경우 영리법인은 기술료 납부이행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연구개발 결과 소유기관의 장은 제삼자와 기술 실시 계약을 체결하고자 하는 경우 비영리법인은 기술 실시 보고서와 기술 실시 계약서 사본을 제출해야 하고 영리법인은 기술 실시 보고서, 기술 실시 계약서 사본 및 기술료 납부이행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다음은 정부 납부 기술료입니다. 영리법인이 직접 실시 또는 제삼자 실시를 할 경우 기술료를 KIMST에 납부해야 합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기술료를 납부하지 않은 경우에는 국가연구개발사업에 최대 이 년간 참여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단, 연구개발 결과의 활용을 촉진하기 위하여 공개 활용이 필요하다고 인정되거나 실패 과제의 연구개발 결과물에 대한 실시, 해양수산부 장관이 기술료 징수 대상으로 적합하지 않다고 인정하는 경우 기술료를 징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정부 납부 기술료는 정산을 실시한 후에 정부 출연금을 기준으로 정액기술료와 경상기술료로 구분됩니다. 정액기술료는 중소기업의 경우 정부 출연금의 십 퍼센트, 중견기업은 정부 출연금의 이십 퍼센트, 대기업은 정부 출연금의 사십 퍼센트이고 납부기한은 정부 납부 기술료를 확정 통보받은 날로부터 기산하여 삼 년 이내입니다. 이때 직접 실시자의 요청이 있는 경우 이 년 이내의 범위에서 KIMST의 승인을 받아 일 회 연장할 수 있습니다. 영리법인의 제삼자 실시로 발생한 기술료 중 KIMST에 납부해야 할 정부 납부 기술료는 중소기업의 경우 실제 사용한 정부 출연금의 십 퍼센트, 중견기업의 경우 실제 사용한 정부 출연금의 이십 퍼센트, 대기업의 경우 실제 사용한 정부 출연금의 사십 퍼센트를 납부하며 징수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KIMST에 납부하여야 합니다. 경상기술료는 정부 출연금 기준으로 중소기업 오 퍼센트, 중견기업 및 대기업 십 퍼센트의 착수 기본료를 기술료 확정 통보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납부하는 것이 원칙이며, KIMST의 장은 직접 실시자의 요청이 있는 경우 육십 일 이내의 범위에서 납부기한을 일 회 연장 가능합니다. 납부 금액은 연구개발 결과물 실시를 통해 발생한 매출액 기준으로 중소기업은 일 점 이오 퍼센트, 중견기업은 삼 점 칠오 퍼센트, 대기업은 오 퍼센트이며 누적 납부액은 정부 출연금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매출액에 따른 경상기술료 납부기한은 매출이 발생한 회계연도부터 오 년 또는 과제협약 종료 후 칠 년 중에서 먼저 도래한 시점까지이며, KIMST의 장은 경상기술료의 징수를 위해 필요한 경우 매출액 증빙 자료를 조사하기 위하여 현장 확인 및 매출 조사 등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이때 기술료를 감면받고자 하는 직접 실시자는 기술료 감면 신청서를 KIMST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KIMST는 기술료 감면 신청서의 타당성을 검토한 자체 의견서를 첨부하여 장관에게 제출하고 장관의 승인을 받아 기술료의 전부나 일부를 감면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단, 정부 납부 기술료의 징수율과 감면율은 과제협약 당시의 규정을 적용합니다.
정액 기술료를 현금으로 일시에 조기 납부하는 경우에도 기술료를 감면받을 수 있는데 그 감면 비율은 정부 납부 기술료를 확정 통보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현금으로 일시에 납부하는 경우 사십 퍼센트, 일 년 이내에 현금으로 일시에 납부하는 경우 삼십 퍼센트, 이 년 이내에 현금으로 일시에 납부하는 경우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수산업 어촌발전기본법 제삼 조 제이 호에 따른 수산인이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도 기술료를 감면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해양수산과학기술육성법 시행령 제십이 조 기술료의 감면을 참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구성과의 관리 및 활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